크래프톤의 에어가 이 차 씨비티하고 완전 망, 망한 상황에서 얼마 전까지 뭐 자신네들 뭐 카카오게임즈하고 자체 테스트까지 하고 하는 뉴스가 나왔는데, 이번에 뉴스가 나왔는데 리버스라는 게 나왔어요. 이걸 무슨 뜻으로 해석해야 되니, 될까요? 이런 걸 지금 하고 있죠. 진실 혹은 거짓. 그래서 며칠마다 이게 뭐 몇 가지가 이렇게 나올 텐데 이걸 맞히는 거예요. 그 팬, 이거 관심 있는 분들이, 에어 팬들이 투표를 해서 맞히는 건데, 리버스 저는 완전히 바꾼다라고 그냥 해석을 할게요. 저 개인적인 건 그래요. 예. 뒤로 가는 거잖아요. 거꾸로. 근데 이거 완전히 바꾼다라고, 예, 뒤 엎어버린다라는 해석이 가능하고, 그냥 제 의견을 말하는 거예요. 에어는 망했다. 예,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에어는 망하고, 네이버에 이미 뉴스 떴죠. 이름도 에어가 아니에요. 이제 엘리온으로 바꿔요. 예. 이미 뉴스에선 그렇게 나왔어요. 진짜로 될지 안 될지 사월 일일 돼봐야 아는데 며칠 안 남았고, 사월 일일 만우절이라 뭐 그런가? <laughs> 그런 건 아니겠죠. 솔직히. 예. 그런 건 아닐 테고, 지금 보면 에어가 바뀌면서 <clears throat> 그거 보세요. 전투의 재미를 극대화하다. 에어의 전투가 논타켓 방식으로 변경된다. 이건 변경될 거라 전 진실이라고 봐요. 투표를 했어요, 저는. 왜냐? 사람들이 이렇게 할 바에 다 논, 논타켓으로 바꿔라. 어, 차라리. 그리고 테라 그런 게 크래프톤의 최대 테라에 내세울 게 그냥 논타켓 그거밖에 없잖아요. 엘린하고 논타켓이 또 맞아요. 예, 게임을 해보셔, 해보신 분은 아실 테지만 논타켓이 맞아요. 예. 저도 논타켓으로 해라, 해라 차라리 이렇게 될 바에, 예, 이런 타켓 방식이라면 그랬는데, 예, 맞는 것 같고, 근데 저기 공중전투는 타겟팅 해야 돼요. 예, 그거는, 예, 공중전투는 타겟팅 해야 돼요. <clears throat> 캐릭터 스킬은 논타켓 하는 게 맞, 맞다고 보고, 또 딴 거 보시면 현실로 입다 캐릭터 이거 의상을 코스튬을 뭐 현실 뭐 브랜드랑 이게 콜라보 해가지고 한다는데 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의상이 이게 디자인을 하면 진짜 멋질 게 많아요. 예. 그러니까 이것도 진실일 것 같아. 예. 얼마든지 뭐 할 수 있는 거고 콜라보. 예. 진실일 것 같고, 뭐 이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게임이나 잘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상상 속 전투를 현실로 그리다. 수천 개의 스킬 조합. 지금 보시는 이거 사진만 봐도 막 사에 날아가는 것 같고 얼음 기둥 막 나오고 이런 스킬 없거든요. 그러니까 새로 만들었다는 건데, 이제 에어에서는 무려 수천 가지 스킬 조합을 경험할 수 있다. 이건 거짓. 저는 거짓으로, 예, 투표를 했어요. 왜냐? 원래 스킬도 방식도 바꿀 수 있고 여러 가지 유물로, 예, 이걸 능력을 키울 수 있단 말이에요. 조합을 할 수 있는데 너무 많은 거 별로예요. 예, 진짜. 방식 바꿀 때도 겹치는 것도 있고, 저 그냥 피드백, 제가 피드백 할 때는 이거 너무 난잡하다, 간소화 시켜라 그랬는데 수천 가지로 더 난잡하게 만든다? 아, 이건 아니, 아니라고 봐요. 예. 뭐 어떻게 유물을 해서 스킬이 이렇게 발전하는 거면 몰라도 이거를 뭐 스킬을 뭐 조합하는 형식으로 더 난잡하게 만든다? 아니, 인, 인벤토리도 적었고, 예, 어떻게 유물 막 그런 걸로 여러 가지 잡 시스템을 다 조합해 놨기 때문에 인벤토리 문제도 심각했고, 그게 뭐 인벤토리를 따로 뭐 적용해서 그걸 해결을 안 해, 안 해, 안 하고 지금 이걸 적용했다면 더 큰 문제가 적용할 수, 예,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문제로 지적됐는데 이걸 이렇게 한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원래 시스템에서 그 발전시키는 룬 추가하듯이, 예, 그렇게 해서 하는 거면 몰라도, 예. 근데 저는 솔직히 룬도 하지 말라고 피드백 했거든요. 심플한 걸 좋아하지 너무 이것저것 다 하지 마라. 어. 딴 걸로도 없- 그런 거 없는 걸로도 심플하게 만들 수 있는데, 그리고 아이템 레벨도 없애라. 저는 그랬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제 생각에서는 이거 진짜 별로예요. 화려하면 좋죠. 근데 시스템 자체가 난잡해지면 안 된단 말이에요. 만약 이걸 해서 직접 해봤는데 더 난잡해졌다, 씨비티 두 번째 씨비티 때보다, 그럼 완전 망하는 거죠. 이름도 엘리온으로 완전 에어는 거의, 저는 개인적인 생각에 에어는 망한 거고, 에어로는 평이 너무 나쁘기 때문에 그걸 없애기 위해서 이름을 바꾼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솔직히. 예. 그거를 없애버리고 새롭게 시작한다. 완전히. 예. 그거에서 리버스라고 저는 보는 거고, 초심으로 돌아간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저는. 하... 또 이거 진실 거짓이 <clears throat> 몇 가지가 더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하루하루. 지금 저 지켜봐야겠지만, 전 이거 진실이라면 그냥 사람들은 화려한 거 좋다 해서 진실 투표다. 저는 이거 해보신 분들은 아, 이거 남자 난잡해요. 진짜 난잡하게 그지없어. 어. 거짓으로 되는 게 게임 깔끔해지고 더 좋아요. 예.
저는 이미 난잡한 걸, 어, 이거 제가 <clears throat> 이 씨비티 투를 하고서 총평, 제 총평이 뭔지 아세요? 개발자 이것저것 다 모아놔가지고 개발자들이, 어, 좋은 이 게임 저 게임 개발자들 다 좋은 시스템을 다 짬뽕했기 때문에 산으로 간 시스템이다. 어. 그런 속담 있잖아요. 사공이 많으면 산으로 간다고. 예, 그거에 딱 맞는 게임이었어요, 완전히. 그러니까 지금 이걸 하면 더 그런 게임이 되기 때문에, 예, 저는 절대 반대, 이렇게 하는 건 절대 반대고, 이건 하든 말든 상관없고, 이건 논타겟 하는 게 맞다고 봐요. 예, 논타겟이 맞고. <clears throat> 완전히, 예, 에어는 망하고 새로 싹, 어, 갈아엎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다. 음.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 거, 하, 개발 기간이 제가 알기로 올해까지 거의 칠 년인가 그래요. 예. 육 년인가 칠 년인가 그래요. 근데 이제 올해 와서 싹 갈아엎은 거예요. 이름까지. <laughs> 야, 그냥, 음, 안 됐다라는 생각밖에 안 되네요. 어떻게 변화할지 모르겠지만 한번 지켜보죠.